오늘은 오랜만에 애기들을 두고 연극을 보러 갑니다. 한 1년 반 만에 가는 건가? 1년 반? 밖에 둘이 나가는 게? 어? <laughs> 1년 반 만에. 1년 반 만에 애기들을 맡기고 대학로로 연극을 보러 갑니다. 아, 久しぶりです. 아, 久しぶりです. 다이소. 아, 다이소가 아주 인기가 많죠, 우리 동네에서. 저희가 원래 커피숍이었는데 다이소로 바뀌어서, 그리고 요새 동네에 한복 가게가 엄청 장사가 잘 되나 봐요. 뭐 죄다 한복 가게예요. 한복을 입으면은 그 경복궁에 공짜로 들어가거든요. 여기가 경복궁입니다. 광화문. 오늘 주말이라서 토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차가 많네요. そこが 광화문 です. 광화문. 観光地ですよ. 여기서 버스를 한번 갈아탑니다. 요즘엔 이렇게 전기차 충전소도 있는 것 같아요. 와, 광화문은 뭐 맨날 데모해가지고. 오랜만에 나온 소감이 어때요?
드디어 조금씩 나올 수 있구나.
뭐라고?
조금씩.
아, 조금씩 나올 수 있구나. 맞아, 맞아. 조금씩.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오늘은 미세먼지가 보통이라서 마스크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데이트 기념 영상입니다. <laughs> 1년 반 만에 데이트 기념 영상. 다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학로고요. 여기서 이제 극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연극은 제 후배가 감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출을 하는 거라 이제 저희가 보러 가는데, 요즘은 이제 연극 티켓도 약간 펀딩식으로 연극 티켓을 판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극 티켓을 판매한다기보다는 그 제작비를 펀딩으로 마련을 해가지고 펀딩에 참여한 사람들한테 연극 티켓을 이제 상품식으로 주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제 공연 문화도 바뀌고 있는 거죠. 이제 단순히 티켓을 파는 게 아니고 처음에 제작을 위해서 자본을 인터넷을 통해서 모은 다음에 연극 공연 티켓을 주는 겁니다. 기본 티켓 가격은 한 2만 원 정도 합니다.
티켓값보다 조금 더 줬어요. 티켓값보다 조금 더 냈어요. 왜냐면 그 펀딩이니까. 익스트림 시어터 2관. 여기 수상한 흥신소도 하는 데네요.
네네.
고맙습니다. 티켓을 받았습니다. 나만빼고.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공연장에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6에 여기 C6에. 이 연극은 그 카톡으로 아마 배우들하고 공연 중간중간에 소통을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핸드폰은 무음으로 하라고. 사진 찍는 타임이에요. 사진 찍는 시간. 공연이 다 끝나서 배가 고파졌으니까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볼까? 곱창을 먹자고 합니다. 곱창을 갈까? 대학로에 곱창집이 있나요?
찾아봐.
이제 찾아봐야죠. 대학로에 곱창집이 있는지 없는지. 너무 오랜만에 와서 애기들이 두 명 있으면 둘이 나올 기회가 없어요. 아시는 분은 아실 테지만 일단 곱창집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酔っ払い人がいます。酔っ払い人がこの時間にいるんだ. 확실히 젊은 사람들이 많네요. 곱창을 찾다가 햄버거집에 왔습니다. 演劇どうでしたか？
楽しかったです。
楽しかったですか？
はい。久しぶりに、なんか、ちゃんと今時の、今流行りをちゃんと取り入れてて。
久しぶりに。
だから YouTuber とか、
아, 약간 이런
そうインスタとか、요즘 그 약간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뭐? 섞어서?
섞어서
재밌었어요.
제주도 맥주를 시켰어요. 제주도 맥주를 먹어보자. 와, 아슬아슬하다, 아슬아슬하다. 제주도 맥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례하겠습니다. 모짜렐라.
아니, 모짜렐라 치즈버거. 베이컨 에그. 베이컨이 보이죠? 반씩 잘라서 반반으로 먹을 거예요. 반반 메뉴로 바꿨습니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소고기 패티가 거의 레어급이에요. 미디움 레어급. 뭐라 그럴까, 이거 약간 애매한 느낌? 먹을 때 애매한 느낌? 그래서 스태프한테 물어보니까 원래 그렇다고 하는데 약간 선택권을 줘야지 좋을 것 같아요. 다 익은 걸로 먹을 건지 아니면 날 걸로 먹을 건지 이런 선택권이 없어요. 메뉴판에 써 있으면 선택을 할 수 있고 물어볼 수 있는데 메뉴판에 레어로 나갑니다, 미디움으로 나갑니다 이런 말이 전혀 없어요. 그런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느덧 밤이 됐습니다. 간만에 이렇게 아내하고 데이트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짬을 내서 데이트를 한 번씩 꼭 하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셨죠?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